자, 14번 한 번 더 알려준다. 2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0은, 아니 뭐래. 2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은 0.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자, 그럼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깨끗이 풀어야 돼. 알파 베타는 얼마다? 3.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 방정식은 어떻게 세팅하자라고 했어? 세팅해. 구하고자 하는 2차 방정식 어떻게 놓아?
12x
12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bx
얘들아, 방정식은 는 0 꼭 써야 돼. 알았지? 자, 그런데 얘의 두 근이 뭐라고 그랬어? 알파분의 베타와 베타분의 알파다라고 했지. 그럼 얘의 두 근의 합은 두 개 더한 거지. 곱은 두 개 뭐 한 거야? 곱한 거지. 됐어? 자, 근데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누구야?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 얼마야 여기서?
12분의
아까 전에는 지가 12 얘기하고 이번에는 호영이가 12 얘기하고 마이너스 12분의 b가 되는 거지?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12분의 c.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니네가 12 때문에 틀리는 것 같아, 느낌이. 이거 통분해 갖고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에 이건 곱하면 당연히 얼마야? 1이지? 그럼 C값은 보나마나 얼마야? 12지? C값 12 구했어. C값 12. 이제 B만 구해. 통분해갖고. 다시 해봐.
자, 이것도 한번 보자. 정말 징글징글 말 안 들어 진짜. 아니 어떻게 방정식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딴 거 그걸 방정식, 이거 답이 뭐냔 말이야. 못 구하는 거 알면서 그렇게 꼭 그렇게 써. 자, 15번도 문제 정리 한번 해보자. 15번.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는 0의 두 근이 2a의 두 근이 1하고 알파래. 자, 여기서 알파 구할 수 있어 없어? 뭘로 구할 수 있어 알파는? 두 근의 뭘로 구할 수 있어? 합. 자, 두 근의 합이 얼마야? 1 플러스 알파는 여기서 얼마야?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럼 알파는 얼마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러면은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 3 나오는 거니까 A 값 얼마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지? 됐지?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A가 마이너스 3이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베타라고 나왔어. 그럼 여기서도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마이너스 1 플러스 베타가 3이지? 그럼 베타는 얼마야?
4.
4. 자, 그럼 이거 두 근이 4야. 그럼 B는 얼마야?
12.
응?
마이너스 12.
<laughs> 두 근의 곱이잖아.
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잖아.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알파 베타는 구했네. 알파가 마이너스 3이고 베타가 4라는 거 구했어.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래. 지금 뭐하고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3이랑 4란 얘기지? 그치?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마이너스 m은 1이죠. 두 근의 곱. 여기서 두 근의 곱은 n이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2. 됐지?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2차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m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빵. 이렇게 나오는 거죠? 대충 뭔 말인지는 알겠지? 그지? 자, 46, 유형 46 보자.
자, 2차 방정식의 켤레근. 자, 이제 이것도 풀지 마. 쌤 봐. 17번 보자. 17번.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는 0에 한 근이 b 플러스 루트 3이야. 자, 한 근이 b 플러스 루트 3이면 다른 근은 뭐라고 놓자라고 그랬어? B 마이너스 루트 3이다라고 놓자 그랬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조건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랬어. 문제 17번에 봐봐. 계수 a가 뭐라고 나왔어? 유리수라고 나와 있어? 이렇게 합차수가 근으로 존재하려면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어야지만 쓸 수 있다라고 그랬어. 됐지? 자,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야? 2b지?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야?
6.
6이지? 그럼 b는 3 나오죠? 이제 b 3 나왔어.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곱하면 a 구할 수 있죠? 자, 이거는 좀 할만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유제 17번 할만할 것 같고 19번 한번 도전 한번 해보자. 19번 해봐. 자, 여기도 계수가 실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자, 또 보자. 보자. 19번. 한 근이 1-2i면 다른 근은 1 플러스 2i야. 맞지? 자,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지. 항상 이렇게 정리하라고. 지금 있잖아. 끝까지 못 푸는 애들은 뭐냐면 계속 쳐다보고 있고 공간을 넓게 쓰고 있고 풀이과정 안 쓰고 눈으로 풀려고 그렇게 애를 쓰네.
본인들이 있잖아. 수학은 깔끔히 야, 얘들아, 수학은 암기 과목도 아니야. 그리고 그걸 디립다 계산하는 것도 아니야. 수학은 논리적이야, 논리적. 논리라는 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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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가 있는 거지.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 절대로 안 풀려. 네가 수학자적인 재질이 있지 않은 한. 알았어? 너 눈으로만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문조품 문제를 갖다가 간단히 선생님이 너네한테 설명할 때 이렇게 정리해 놓잖아. 수학은 흐름이야, 흐름. 이걸 중간 생각하고 중간 생각해가지고, 합은 머릿속으로, 아, 합이 2구나. 그러면 얘가 뭐, 이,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합 얼마야? 2지? 곱은 얼마야? 이거 두 개 곱하면 5죠? 5. 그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뽑아낼 수 있어. 아니, 이게 손이 움직여야지. AB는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됐어? 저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어? 아까 전에 선생님 이거 정리해줬잖아. A 플러스 이거죠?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됐지? 아니, 손으로 써야지. 왜 눈으로 보고? 얘들아, 너네 손이 기억한다라는 얘기 알아? 영어 단어 외울 때 예를 들어서 school이라는 단어 쓸 때 S, C, H, O, O, L 이렇게 써? 아니면 그냥 school 이렇게 써? 그냥 school 이렇게 쓰지? 아니야? 맞지? 야, 당연하잖아. Hospital H, O 이렇게 쓰면 헷갈리잖아. 그냥 손으로 쓰잖아. 이게 손이 기억한다는 얘기야, 손이. 근데 쓰지 않고 눈으로 보는 거 너는 절대적으로 고쳐야 돼. 여태까지 그렇게 해서 답이 나왔어도 안 돼, 그렇게 하면. 자, 81페이지까지 빠진 문제는 다 과제 처리할 거고요. 자, 82페이지 보자. 82페이지. 여기에서 와우, 4번 어렵겠다. 뭐 이건 나중에 질문하면 돼. 6번 두근이 연속한 짝수일 때 6번 두근 뭐라고 세팅할까? 6번의 두근을 뭐라고 세팅할까? 연속하는 짝수일 때.
알파랑 그렇지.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2라고 세팅해놔야 되겠지? 적어놔. 불러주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7번. 이거 2차식의 인수인 건 선생님이 2차 방정식에서 해 구해갖고 해가지고 인수 구하라고 그랬지? 이해돼? 알지? 근 구해가지고 근으로 인수분해하라고 그랬어. 자, 그 다음 9번 봐봐. 9번은 2차식이 뭘로 인수분해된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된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기 위한 조건이 뭐지? 판별식이 뭐다?
0이랑 같다.
0이랑 같다 해가지고 A값 구할 수 있지요. 그죠? 10번은 당연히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가지고 하는 거고, 11번 지금까지 연습했던 문제, 12번도, 13번 봐봐. 13번. 13번이 조금 생소할 수 있어. 13번 문제. 83페이지 13번 문제. 읽어봐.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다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한 근이 알파면 다른 근은 뭐가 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0.
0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누구야? 얘지. 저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지. 어쨌든 쟤가 뭐란 얘기야? 0이라는 얘기야. 이해돼? 그럼 K값 나오죠? 이해돼서요? 돼서는 뭐야? <laughs> 됐어요? 13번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다라는 얘기는 한 근이 알파면 다른 근은 마이너스 알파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이 0이다라는 얘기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14번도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시험 대비했을 때 많이 했던 문제야. 자, 우리 14번 한번 풀어봐. 이거는 니네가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14번, 83페이지. 자, 83페이지 14번 보면은 원래 주어진 2차 방정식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진수는 뭘 잘못 봤어? b를 잘못 봤지? 그럼 뭘 똑바로 본 거야?
C.
아니, A랑 C. 자, A하고 C는 갖고 구할 수 있는 건 뭐지?
곱셈.
두 근의 곱이지. 그래서 두 근의 곱이 얼마란 얘기야?
마이.
A분의 C죠. A분의 C가 얼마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6이란 얘기지? 그 다음에 연희는 C를 잘못 봤어. 그러면 A하고 B는 똑바로 본 거지? 그럼 이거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거는 두 근의 합이지? 여기서 두 근의 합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이지? 두 근의 합 얼마? 4. 자, 그래서 여기서 너네가 선택해야 되는 거 C는 마이너스 6A인 거 보여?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4A인 거 보여? 자, 그래서 요 방정식은 ax 제곱 b 대신에 마이너스 4a 넣고 c 대신에 마이너스 6a를 넣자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러면 이거 a는 0일 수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거 a로 약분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주어진 방정식은 얘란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근 구해. 해보세요.